자, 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HJ중공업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한테 영상 가만히 좀 찍는 이유는 갑자기 최근에 나왔던 이슈, 인명피해가 있었고 거기 따라서 지금 압수수색이 진행이 되고 있죠. 그리고 주가는 지금 보시면 이만 원을 오늘 깨는 흐름들도 나왔기 때문에 우리 결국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종목을 대응하면 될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현실적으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전략들도 같이 말씀드리고 돌아가고 있는 상황들도 제가 다시 한번 업데이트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가장 걱정하실 문제가 뭘까요? 바로 이 부분일 거예요. 지금 보시면 결국에 울산 화력발전 참사가 있었고 결국 거기 따라서 HJ중공업 본사 등을 압수수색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지금 어느 정도 울산 경, 경찰청과 함께 결국 부산의 지금 고용노동청과 그리고 지금 압수수색을 하면서 지금 증거들을 지금 수집하고 수집했다라는 내용들을 볼 수가 있었죠. 근데 자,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 이러한 악재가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기 추세를 흔들 수 있는 악재는 아닐 거다라는 거예요. 즉 분명히 지금 우리가 이 단순히 이 워딩 보면서 이 압수수색이라는 말을 보면서 우리가 결국 지금 엄청나게 큰일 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내용에 있어서는 지금 임직원이 구속된 거는 아니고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이번에 지금 너네가 관리 소홀 했는지 관리 잘했는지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결국에 증거를 확보하기 위한 압수수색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이미 아이알 부서에 연락을 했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도 일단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이 절차에 따라서 한 거일 뿐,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뭐 특정 사항이 나온다라고 하면 전자공시를 올리거나 홈페이지 공지를 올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너무 심려하지 마라, 뭐 이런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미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 이 부분이 지금 주가 약세를 끼쳤다라는 부분이 가장 주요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될 만한 이야기가 뭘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최근에 한미조선 협력, 이 마스가에 관련돼서 단순히 함정 mro 부분을, 분야를 넘어서서 상선 건조까지 확대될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 상무부 고위 대표단에서 HJ중공업 영도조선소를 찾아갔다라는 이야기도 볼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이 부분이 이번에 확대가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이 다시 한번 미국 쪽에 본격적 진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애초에 미국에서 보시면 미국의 조선 시장은 이미 붕괴됐죠. 상선 건조를 이미 애들은 하지 않고요. 대부분 거의 전량 수입을 하고 있어요. 특히 엘엔지 운송선 같은 것들이 주되고, 결국 만약에 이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미국도 결국에 해외에 어느 정도 의존도를 줄이고 우리나라 쪽에 수주 잔고를 늘릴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주가 하락이 결국에 단기적인 악재일 뿐 이게 결국에 주가를 이렇게 내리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저점 거의 다 왔을 거고, 결국에 단발적인 이 악재가 여러분한테 오히려 주가 추가 매수 기회를 줄 수가 있었고, 여러분께서 지금 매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꾸준하게 물량들을 모아가시면 빠르게 수익으로 바뀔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즉 여러분들께서 지금 내가 매도할 바에는 그냥 가지고 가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하고, 지금 인명피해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가 안타까운 사고기는 하지만 이게 결국에 주가에 장기적으로 영향 끼칠 만한 그러한 이슈는 아니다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도 궁금하겠죠. 그럼 도대체 이 종목을 내가 어떻게 공략하면 되는데, 또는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내가 매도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관련돼서 내가 지금 이 뉴스 같은 거, 특히 지금 압수수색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마스가 관련돼서 나오는 이야기들 나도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육으로 에이치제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관련된 내용들 공유해드릴 거고, 그리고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실제로 제가 또 투자한 종목들 중에 또 저평가 됐다고 생각하는 종목들 위주로 제가 이 종목을 왜 투자했는지 여러분들도 같이 공유해드릴 거니까, 만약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뭐가 또 올라갈 만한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돼요. 돈 낼 필요 있나요? 모두 다 무료예요. 리딩방 운영하나요? 리딩하지 않아요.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은 판단은 당연히 여러분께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각각 문자 주시면 되시겠다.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 볼까요? 여러분께서 지금 가장 걱정하고 가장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뭘까요? 주가 결국 지지했던 라인들을 모두 다 깨버렸죠. 보시면 최근에 이만 사천 원 라인도 그냥 깨버렸고, 최근에 또 어느 정도 이만 원 라인을 지키는 것 같았지만 오늘 그냥 가볍게 아침부터 깨버리면서 안 좋은 흐름들이 나오기는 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이 거래량. 자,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역시나 최근에 지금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올 때 터지기는 했지만 지금 거래량이 이전에 비해서는 많이 줄었다. 특히 시월 말에 삼만 원을 넘겼을 때 보시면 이때 천구백만 주가 터졌다가 지금 백팔십만 주 터졌다는 거는 이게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짜 우리가 고점에서 쪽적으로 지금 고래들이 던지고 있냐, 세력들이 던지고 있냐에 대해서는 그러지 않을 거다라는 거고, 핵심은 또 뭘까요? 결국에 지금요, 개인들이 더 이상 매수하고 있나요? 아니요. 이제 개인들은요, 오늘 심리적 지지선인 이만 원을 깼기 때문에 더 이상 매수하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 손절 물량들이 나왔다는 거 볼 수가 있고, 그 물량들을 외인들이 다시 한번 가져갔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다시 말해서 결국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지금 손바뀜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 그리고 지금 결국에 여기서 결국에 어느 정도 손절 물량들을 누군가가 받아 먹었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또 보셔야 되는 거는 결국 창구별로 보셔도 지금 어느 정도 매도를 했던 창구인 신한 쪽에서도 더 이상 매도를 하지 않고, 오히려 최근에 매수를 했던 미래에셋이나 아니면 이쪽에서 좀 매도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지금 다시 한번 수급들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 정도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즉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압수수색, 분명히 여러분께서 이 워딩만 들으면 상당히 심각한 걸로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 압수수색의 사유가 만약에 진짜 임직원의 횡령이나 배임, 그리고 뭐 사기에 가담이 됐다라고 하면 이거는 엄청난 문제가 될 거예요. 하지만 이거는 결국에 지금 어느 정도 건설 현장에서 나왔던 지금 사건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 지금 단발적인 악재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즉 인명피해가 나온 거는 분명히 있어서도 안 되고 안타까운 사실이긴 하지만 결국 이 부분이 주가의 장기적인 문제가 된다라고 보기는 상당히 어려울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요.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좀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또는 내가 최근에 HJ중공업을 내가 지금 매수했다가 손실 보고 있는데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 그리고 나중에 반등이 나올 때 매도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육으로 에이치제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